수군대사전 백팔십구 번 문제 살펴보겠습니다. 해당 문제 역시 코 붙이는 맥점을 활용해서 이 흑 공간에서 수를 내는 문제입니다. 자, 백선이고요. 백이 코 붙이는 맥점을 잘 모른다면 그냥 찔러서 끝내기를 아마 할 거예요. 그럼 늘어서 뭐 더 이상 뭐 끝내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. 뭐 이런 거 젖히는 정도일 텐데 이 정도로는 상당히 미흡한 결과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럼 여기서 어떻게 둬야 되냐? 옆으로 갖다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. 자, 붙일 때 흑이 최강으로 맞받아친다면 이렇게 있는 수일 텐데 사실 끊어갔을 때 흑이 응수가 없습니다. 뒤로 단수 친다면 이렇게 젖혀가기만 해도 자, 뒤에 여섯 점이 그냥 잡히겠고요. 반대로 젖혀간다고 해도 막아서 단수 쳐도 따내면 꽃놀이패가 나죠. 자, 그래서 여기서 흑은 어쩔 수 없이 뒤로 물러설 수밖에 없고요. 그러면 여기를 끊어갑니다. 여기서 흑도 결국에는 단수 치고 따내서 살든 아니면 여기 있는 걸 선수하고 막아서 살든 해서 결국에는 이 사활을 돌볼 수밖에 없는데, 그러면은 빠지는 것까지 선수를 해서 상당히 많은 이득을 볼 수 있겠죠. 이 빠지는 수가 선수인 이유는 안 받는다면 여기를 빠져서 잡히고요. 그럼 칠로 두지 않고 먼저 빠져가는 수는 안 될까요? 여기를 빠져가게 된다면 여기서는 반대로 단수를 쳐서 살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런 형태에서 자, 붙여가는 맥점을 잘 알아두셔야 하고요. 이거는 이제 맥에 대한 감각이 어느 정도 올라온다면 어렵지 않게 언제 어디서든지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자, 수군대사전 시리즈를 열심히 공부하시면서 맥 감각을 많이 끌어올리시길 바랍니다.